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오늘 소개할 차량은 벤츠 C63 S 쿠페 에디션 1 차량입니다. 2016년 11월식으로 정식 출고 차량이며 현금 차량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 깔끔한 내외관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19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 보시겠습니다. 핸들입니다. 크루즈 컨트롤과 핸들 리모컨, paddle shift가 적용된 차량입니다. 계기판입니다. 계기판상 총 주행거리는 13,145km입니다. 헤드업 디스플레이입니다. 블랙박스와 하이패스가 적용된 차량입니다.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around view입니다. 엔진 스타트 버튼입니다. 루프입니다. 뒷좌석 보시겠습니다. 트렁크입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